1, 3, 1.
마음을 담아 합주문을 접어보았다. 나이 탓일까 화려함과 아름다움을 더 추구하게 된다. 내 인생도 꽃과 같은 세월이 있었고.
꾹 묶여 뒤돌아볼 수 없는 시간이 아침인지 저녁인지 구분도 못하고 걸어온 길인데 벌써 자식들은 슬하에서 멀어지고 두 노인네가 행복을 추구하려고 하는데.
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워 나오려고 노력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까? 더 심해질까? 불안하다. 조금은 나아지리라 긍정적으로 생각해본다. 나아지겠죠? 네.
뭔가 나에게 소외된 것 같고, 그러니까 그런 주인공이에요. 그냥 일반적인 할아버지가 아니라, 그러니까 뭐 부유하고 막 너무나 행복한 주인공이 아니라 뭔가 결핍이 돼 있는 주인공으로 설정이 되는 거예요. 그 설정까지 좋았습니다.
네, 스마트폰을 안 하면은 이걸로 사용하는 게 똑같아요, 기능은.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볼 거는 뭐냐면은 뭐 사진을 찍어.
그럼 이렇게 화면이
재밌으세요?
예, 재밌네. 아니, 내 컴퓨터 생겨.
이거 깔고 하시면 돼요, 이거.
예, 근데,
다운받아가지고 앱을.
막,
아니, 컴퓨터에다 다운받아서 하면 되죠.
아니, 들고 다니면 이게.
<laughs>
사방에.
자, 네, 여기까지 다 하실 수 있겠죠?
예.
자.